블랙홀 버튼을 눌렀습니다. 그냥 쉬워요. 이렇게 그냥 나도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 걸리네. 아, 그것을 이 나무 블록, 그냥 나무 블록 하나 캐서 제가 또 하나 떨어지고 막대기를 제가 한 개 안 씁니다. 뭐 블랙홀, 이게 바로 블랙홀 게 있는 건데요. 제가 이렇게 동물의 원본. 으짜. 일단 그냥 보여드릴게요. 저 불평한 게 아니라. 근데 제가 이게 조심해야 돼요. 잘못하면 자기가 다, 또. 자, 보세요. 이렇게 되면, 이렇게, 저, 걸렸다. 안녕하세요. 자, 이렇게 잘못하면 자기도 걸린다는 사실. 와. 제가 저기 양한테 한번 하겠습니다. 기다려. <clears throat> 자, 됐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저, 걸렸다, 걸렸다. 탓. 지금 원래 이렇게 아주 좋대요. 이렇게 했습니다. 보이죠? 영어 보시요. 이 지금 계속 들어가면은 아마 불에 다 죽겠죠? 자, 너무, 딱, 뭐지, 무슨 이상한 거. 후속 같은 거 걸리는 것 같은데. 저 닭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을 건데. 아, 미안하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한 영상에 두 가지 스크립트 리뷰를 하겠습니다. 아, 잠깐, 그래서, 아, 아니, 자, 아, 그다음에, 자, 그럼 그때까지는, 뭐라고 스크립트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<clears throat> 그 다음 제가 아이언맨 스크립트를 리뷰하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그냥, 그죠? 들어보세요. 이건 좀 되게 많이 걸리네요. 그쵸? 이거 그냥 영 아이를 대문자로 딱 한 다음에 딱 치면 되게 아이면 도코트에 지어대야 된다 됩니다. 이렇게 정말 많이 가는데 오늘 신발로 들어갔어요.
어, 맘맘.
뭐지? 화살이 계속 나가요. 이거 하나 바지. 점프가 막 신기하다. 너무 좋네. <clears throat> 이거 뭔가 뭐라고요? 글쎄요, 캐트는 거 해야 돼? 이 TNT 때문에 먹어야 되나? 네, 이번 다 껴보겠습니다. 와우, 제 사연같이 많이 그렇네. 와, 할 수 있나? 뭔 렉이냐? 뭐지? 렉인가? 자, 여러분, 일단은 엄청 렉이 많이 걸어가는 아이언 스크립트 이상.